칠 일 시간가금 컨텐츠. 돈보단 이 게임이 주는 재화, 쿠폰, 이벤트, 출석 보상으로 얼만큼 성장할 것인가? 첫 번째 게임, 아르카나 택틱. 광고 아닙니다. 유아! 파워입니다. 오늘 신작 게임 디펜스류, 아, 뭐, 뭐, 디펜스류 신작 게임 두 가지 해볼 건데 조회수가 안 나오지 않을까? 아무튼 유아! 저는 디펜스류 게임 뭐 나왔다 싶으면은 꾸준하게 좀 하는 편입니다. 그래가지고 출시하고 나서 지금까지 계속 좀 하고 있는 게임 좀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그냥 대뜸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를 딱 보여드리면은 이게 뭐하는 게임인가 이해를 못할 수도 있어서 다른 계정으로 처음부터 튜토리얼 하는 거 보여드리고, 그리고 제가 제 계정으로 넘어가는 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파워 나갔다는 내가 처음에 했을 거고, 파워 나가네? 구십이 년
시월 십사 일.
날짜 자기 생일 입력하라 그러는데 랜덤다이스 구독자분들이 많으니까 랜덤다이스 식으로 설명할게요. 이거 생일 입력하면은 첫 번째로 전설을 하나 줍니다. 그 전설이 저 날짜에 따라서 성장이냐 핵주사이냐 전이냐 뭐 이게 달라져요. 그래서 이거 잘 적어야 되는데 저는 제 계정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이걸 약간 튜토리얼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다는 그런 느낌이니까 본인 자기 생일 안 적고 조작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먼 우주 어느 곳 별의 여신 아르테리. 그렇게 처음에 딱 게임 들어오면은 저도 시작. 소환사 정신 차려! 영웅을 드래그해서 필드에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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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소드맨 배치. 스타트 누르면은 얘가 싸우겠죠. 요런 애들을 이렇게 배치를 해서 상대방에 있는 애들이랑 싸운다 라는 기본 개념 이해했음. 그리고 상점에 있는데 내가 가진 몬스터를 잡고 얻은 에스피로 애들을 이렇게 산다. 이렇게 사면은 이렇게 배치를 하고 배치를 해서 상대방이랑 스타트하면 싸운다. 어, 이 정도는 뭐 쉽게 이해를 했죠. 오른쪽 제 캠 옆에 보면은 이게 이 배속 버튼, 이 배속 버튼. 상점 큐브는 뭐야? 큐브 필드 확장. 이걸 사면은 다섯 마리를 배치할 수 있다. 아, 원래 네 마리 배치할 수 있는데 필드 확장해서 이렇게 다섯 마리. 그리고 이게 스펠 소드를 다른 애랑 조합해가지고 뭐 만들 수 있다. 이게 그 호불호가 확실히 갈리는 게 조합식을 달달 외우고 있어야 아, 조금 할만할 거예요. 쿠키런 킹덤이나 다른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거 그냥 바로 가져다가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근데 여기는 조합식도 다 알아야 되고, 내가 오 성짜리 전설 뽑았다 해가지고 바로 전설 못 써. 전장에 있는 이 스피릿이랑 얘랑 조합해가지고 blacksmith라는 애를 만난, 만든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잉? 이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것 같아요. 하나하나 하다 보니까 쌓여나가는 게 나쁘지 않더라고. 소드맨 두 마리 합치면 팔라딘 이렇게 배치하고, 너 나가 싸워. 그리고 다음 이거를 자, 이거를 지금 사고 싶은데 저 롤토체스처럼 어, 잠금을 할 수 있고 당장에 잠금 안 하면 다른 물품으로 바뀌는 식.
아하.
오케이. 그래서 랜서끼리 합치면 가디언이다. 스피릿끼리는 못 합치네. 이런 wizard끼리 같은 놈끼리 합치는 건 쉬워. 근데 이렇게 스피릿이랑 랜서 다른 놈끼리 합쳐놔가지고 뭐 이런 거를 만들고 뭐 조합사전 이게 봐봐. 어, 얘 한 마리를 만들려면은 십일이랑 제네, 제네릭이라는 애가 필요한데 얘네들을 만들려면 에스포, 네크로맨서, 워락, 서번트가 필요한데 얘네들을 만들려면 그렇게 해가지고 모든 조합식을 해서 얘를 해야 되는데 잠금돼 있는 거는 내가 얘를 못 뽑았기 때문에 가차를 이용해서 얘를 뽑고 얘를 얘를 뽑았다고 해서 바로 못 사용하고 십일이라는 애도 가차로 뽑아야 되고 제네릭이라는 애도 가차로 뽑아야 되고 에스포라는 애도 가차로 뽑아야 되고 다 가차를 뽑아가지고 이렇게 돼야 된다 입니다. <laughs> 어, 저런 조합식을 외우면서 하면 재미있어요. 재밌는데 이게 좀 걱정되는 부분은 가면 갈수록 고인물들이 엄청 쌓이지 않을까. 조합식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빠릿빠릿하게 다 할 거고 조합식을 모르는 사람들은 저걸 또 외워야 되니까. 그리고 새로운 영웅이 계속 등장할 거 아니야. 그 새로운 영웅이 등장하면 그 또 영웅의 조합식을 또 외워야 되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어, 공부를 해야 되는 게임이네. 근데 내가 한 만큼 보람은 있겠다. 자, 그래서 일주일 정도 게임 플레이를 하면서 이 게임이 나름대로 뭐 이것저것 좀 많이 주는 게 좀 많아서 처음에 그 가차로 뽑는 것들이 되게 많이 뽑아야 될 줄 알고 좀 현질을 많이 해야 되는 게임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이아를 시나리오 깰 때마다 계속 주기 때문에 영웅을 그렇게 뽑는 건 어렵지 않았습니다. 제일 좀 뽑기 어려운 게 이거일 건데 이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보기에는 오, 되게 잘 뽑았다 할 수 있어요. 저 무과금으로 뽑았어요. 구천구백 원 현질로. 그래서 이 전설 뭐 같은 뭐 이런 건데 아무튼 뭐 이렇게 있다. 어, 다섯 개 뽑았습니다. 이런 거. 그래서 한 일주일 지나면 어떻게 플레이를 하느냐. 어, 튜토리얼에서 대충 뭐 이렇게 조합하고 막 이렇게 조합하면 어떤 식으로 된다라는 걸 일단 알잖아요. 최종적으로 어떤 애를 뽑겠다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 조합사전 보면 다 뽑았습니다. 앞에 있는 거는. 앞에 있는 건 다 뽑았고 이제 사성짜리들은 몇 개 안 남았어요. 이게 이렇게 됩니다. 되더라고. 전설들도 조금 많이 뽑은 상태. 요 정도가 되면은 어, 뭐 얼추 그냥 뭐 만들고 싶은 거 다 만듭니다. 필요한 거 만들고 할 거 하면서 이렇게 올릴 수 있어요. 일주일이 지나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조합식을 알고 하니까 나쁘지 않더라고.
음, 계속 하다 보니까 외워지는 것도 있고, 이렇게 대충 보면 뭐가 필요한지도 알아가지고 이제 그 필요한 것들 바로바로 뽑아가지고 이렇게 좀 배치할 거 배치하고 바로 전투 이렇게 좀 들어가는 게 속도감이 붙어가지고 좀 빨라졌어. 랜덤처럼 일 대일 대전도 돼요. 대전도 되고 상성도 다 있고 조금 머리 좀 많이 굴려야 되는 어, 능지 게임 괜찮더라고. 어, 뭐 그런 거고. 그리고 멀티플레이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멀티플레이까지만. 아직 안 나왔는데 협동도 낼 건가 봐. 네, 되게 이 게임이 협동을 낼 수가 있나 싶은데 협동도 나오면은 재밌을 것 같아. 지 조합할 거 조합하고 어떻게 나 조합할 거 조합해가지고 같이 싸우는 느낌으로 갔다가 나쁘지 않을 것 같더라고. 뭐 배틀은 어떤 느낌이냐. 오른쪽에서 상대방이 몰려오고 왼쪽에서 내가 갑니다. 그러다가 이제 특정 웨이브가 되면은 붙어 싸워. 특정 웨이브에서 그 웨이브에 도착 도달하기까지 누가 더 잘 만들었냐 이 싸움이야. 어, 재밌어. 할만해. 음, 할만한 정도가 아니고 진짜 재밌는데 이걸 왜 사람들이 평은 안 좋더라고. 왜 안 좋은지는 모르겠어. 좀 전에 붙었는데 내가 이겼잖아. 그래서 상대방이 선선택, 내가 후선택, 후선택 해서 둘 중에 뭐 할 거냐. 난 소서러의 큐브 선택할 거예요. 랜다처럼 뭔가 피지컬도 함께 필요한 게임이 아니고 뭔가 그냥 달달 외우기만 하면은 최강이 될 수 있는 게임. 그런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이 하면은 레알 빠져서 할 수 있지. 응, 하다 보면 외워지긴 해요. 나도 뭐 나름 뭐 일주일 했는데 내가 필요한 거 외워가지고 하니까 하다 보면은 외워져. 어, 스펠 소드 사고 사무라이 사고 trickster까지 갔다가 올려. 그 다음 남은 공간 이성짜리 대충 하나 올리고 어, 오성짜리 뭐 당장 질 것 같진 않으니까 그냥 싸우자. 자, 최종평입니다. 이 아르카나 택틱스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외워지고, 그리고 영웅 소환 같은 것도 전체를 다 뽑으려면은 시간도 많이 필요하고 현질도 어느 정도 해야 되지만 어느 정도의 내가 필요한 그런 애들을 뽑을 수 있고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애들은 충분히 게임 재화에서 얻을 수 있다. 근데 피로도 때문에 뭐 계속 게임을 할 진행은 못하고 이걸 충전하는 방식이 어, 광고를 본다던가 뭐 게임 내에서 주는 일주일 동안 모은 게 이제 열두 개 정도 되는 건데 뭐 여러 거를 소모를 한다던가 아니면 현질이에요. 그래서 오랫동안 할 수는 없다라는 게 단점이고, 처음 입문하기가 좀 어렵다라는 것과, 이 나중에 되면은 아르카나라는 이 카드들을 뽑아야 되는데 이 카드들 능력이 개사기라 현질을 한 사람이랑 안 한 사람이랑 차이가 너무 심해서 좀 딜찍누가 되는 게임. 그래서 무과금으로 라이트하게 즐기는 거는 무과금으로 가능하나 어, 좀 랭커를 노린다던가 이러면은 무조건 현질을 해야 되는 뭐 그런 느낌의 게임이라고 느껴졌어요. 일주일 동안 하면서. 게임 자체는 신선하고 어, 뭔가 조합식 외우고 이렇게 나만의 빌드를 짠다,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추천하는 게임입니다. 첫 번째 게임 아르카나 택틱스였어요.